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잘 지내셨죠? 수요 저녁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찬양 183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183장입니다. 183장입니다. 민들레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절 따라 우로를 내려 저먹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잠언 20장 3절부터 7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20장 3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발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아멘. 오늘 제목은요, 지혜로운 삶.
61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는 지혜로운 삶 60번째로 잠언 20장 1절부터 2절을 가지고 말씀 나눴습니다. 지혜로운 삶은 술을 멀리하는 삶이다. 지혜로운 삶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같이 나눴습니다. 오늘은 또한 지혜로운 삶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 지혜로운 삶은 다툼의 소재를 아예 없애는 삶입니다. 오늘 20장 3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표준역 새 번역을 보게 되면 표준 새 번역은 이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자랑스러운 일인데도 어리석은 사람은 누구나 쉽게 다툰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솔로몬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누가 옳고 그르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다툼 그 자체에 대한 말입니다. 즉 다툼이라는 것은 잘잘못을 가리기 이전에 이미 양쪽 모두에게 피해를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 다툼의 소재 자체를 아예 없애는 것이 지혜로운 행동임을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선량한 사람이라도 극악하고 못된 사람과 일단 시비가 붙어 싸움을 하게 되면 그들과 똑같은 사람으로 취급받습니다. 일의 전후를 따지는 법정에서도 싸움을 벌인 사람은 아무리 피해자라 할지라도 극악한 자들과 더불어 어느 정도의 책임은 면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아무리 자신의 이 억울함과 결백을 주장해 보아도 사람들은 손바닥도 맞부딪혀야 소리가 난다는 속담을 인용하며 그에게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5절 말씀입니다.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현실이기에 솔로몬은 삼가 다툼을 피할 것을 권면하였던 것입니다. 한 예로 이삭의 경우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그랄 땅에서 우물을 팠을 때 그랄 목자들은 그 우물이 자기들 것이라고 주장하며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샘을 얻기가 그렇게 어려웠던 당시 사정에서라면 싸움을 해서라도 우물은 지켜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삭은 우물을 순순히 내주고 다른 곳으로 옮겨 다시 우물을 팠습니다. 그러자 아비멜렉의 목자들은 다시 나타나 또다시 우물을 요구했어요. 그러자 이삭은 또다시 그것을 양보하고 다른 곳으로 자리를 옮기지 않았습니까? 생각 같아서는 한번 싸움이라도 벌이고 싶은 심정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그는 지속적으로 불필요한 다툼을 피하여 브엘세바까지 옮겨와 우물을 팠습니다.
물론 그로 인해 이삭은 불편함과 손해, 희생을 감수해야 했지요. 그러나 궁극적으로 이삭은 그러한 선택을 함으로 그의 생명과 가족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뿐입니까 여러분? 결국 그는 그랄 왕 아비멜렉의 사과와 함께 화친을 요청받기까지 했습니다. 이삭은 이처럼 양보하고 극한 대립과 싸움을 피함으로 손해보는 것 같았지만 결국에 가서는 지혜자요 승리자로 서게 되었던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24절 말씀입니다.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말씀과 오늘 이 본문에 있는 잠언 20장 3절을 근거로 분쟁을 초래하고 다툼에 끼어드는 것은 아름답지도 지혜롭지도 유익하지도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불필요한 분쟁, 다툼을 멀리해야 합니다. 또 서로 분쟁을 피함으로써 손해를 감수하는 일이 생긴다 해도 이삭과 같이 지속적으로 평화를 유지하는 삶, 온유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화평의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의 본분이며 인생의 진정한 승리자로 설 수 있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지혜로운 삶은 부지런하며 명철하게 사는 삶입니다. 잠언 20장 4절 말씀입니다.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아멘. 본절은 게으른 자의 특성을 실제로 들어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게으른 자가 추수를 하기 위해 밭을 갈아야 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에도 아무것도 하지 않아 결국 추수가 끝난 뒤 구걸을 해도 얻지 못하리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가을 밭을 간다라는 표현은 팔레스틴 지역의 독특한 농경 상황을 반영한 것입니다. 팔레스틴에서는 10월과 이 11월에 이른 비가 내린 후 다음 추수를 위해서 씨를 뿌리고 이듬해 4월, 5월경에 추수를 합니다. 따라서 씨를 뿌리는 10월과 11월경에 밭을 갈아야 하는 것이에요. 이 말씀은 게으른 자가 추위 때문에 밭을 갈지 않는다는 의미도 포함합니다. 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 정도는 기본적인 상식으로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런데 농사를 지으면서 이 기본적이고 상식적인 일조차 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일까요? 게으른 사람입니다. 게으른 사람은 파종할 시기가 되었는데도 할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게으른 자는 조금만 어렵고 힘든 상황이 닥치면 아무 일도 하지 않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련한 자가 게으름으로 인하여서 수확을 거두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가 어려움에 처할지라도 다른 사람들로부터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게으름을 떨쳐버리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잠언 20장 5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지혜와 명철에 대한 칭찬으로 명철이 있는 자만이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참 지혜의 충고를 알아차릴 수 있다는 그런 교훈입니다. 먼저 이 상반절을 보시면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라고 했어요. 여기서 솔로몬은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을 깊은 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모략에 해당하는 원어의 뜻은 충고하다, 조언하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긍정적인 뜻을 지니며 여기서는 참 지혜에서 비롯된 충고, 조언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런데 솔로몬은 이러한 참 지혜의 충고가 깊은 물 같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 깊은 원어의 뜻은 신비한, 찾을 수 없는 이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이 참 지혜의 충고가 깊은 물 같다는 말은 너무도 깊고 신비해서 사람들이 쉽게 간파할 수 없음을 암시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참 지혜의 충고가 매우 깊고 신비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하반절을 보시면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5절에서요. 이 상반절과 대조되는 내용으로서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참 지혜의 충고가 깊고도 신비하여 간파하기 어렵지만 오직 명철한 사람만은 그것을 그 깊은 곳으로부터 길어낼 수 있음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참 지혜의 충고는 너무도 깊고 신비해서 평범한 사람들은 그것을 자신들의 사고로 완전히 이해하여 언어로 표현할 수 없지만 오직 명철한 자는 그것이 담고 있는 의미를 온전하게 인식하여서 언어로 표현하여 형상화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명철한 사람은 자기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지혜를 이끌어낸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영혼 속 깊이 부어주신 지혜를 잘 퍼내야 되고 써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 속에서 엄청난 지혜와 보화가 숨겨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지혜를 잘 길어내어서 사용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 지혜의 삶이고 명철한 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지혜로운 삶은 충성하며 실천하는 삶입니다.
잠언 20장 6절 말씀입니다. 또한 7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또 7절에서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아멘. 여기서 인자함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헤세드는요, 인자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착함 혹은 성실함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인자함이나 이 착함이라는 의미보다는 성실함의 의미로 보는 것이 더 타당하다고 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6절 이 상반절은 서로 경쟁이라도 하듯 충성을 맹세하는 모습을 나타낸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솔로몬이 내리는 결론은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라고 하는 거예요. 즉 실제로 자기가 말한 것만큼 실행에 옮기는 사람도 없으며 자기가 자랑한 것에 반이라도 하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참으로 어렵다는 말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 솔로몬 당시에는요, 왕의 신복 하나하나의 중요성이 매우 컸습니다. 왜냐하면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들은 왕의 생사와 국가의 존폐, 성세와도 긴밀한 관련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전쟁이 일어난다면 공성전, 곧 옛날에는 이 성을 비롯한 방어시설에 의존하고 적의 공격을 하고 적의 공격을 막았죠. 성을 쌓으세요. 이 공성전 주요 형태였기 때문에 내부에 반역자가 있다는 것은 곧 패전을 의미하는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왕은 참으로 믿을 만한 사람, 신뢰할 만한 신하가 필요했고요. 그런 이들의 존재 여부는요, 나라의 강성함과 견고함 여부를 결정할 만큼 중요한 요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솔로몬은 왕의 입장에서 사람들을 향해 말로 허풍스럽고 과장하는 것보다 하나라도 온전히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고 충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왕을 기쁘게 하기에 합당한 사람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한 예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것을 예고하셨을 때 마치 경쟁이라도 하듯 주를 위해서 죽을지언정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다짐했죠. 베드로는요, 맹세까지 했어요. 마태복음 26장에서요. 하지만 보십시오. 결과적으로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고 나머지 제자들은 예수님이 체포되는 현장에서 달아나서 얼굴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겨우 한 사람 요한만이 멀리서 예수님을 그나마 따라갔을 뿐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축복을 경험했을 때 입으로 얼마나 많은 약속을 하고 다짐을 합니까? 세상 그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겠다고 수없이 결심하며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신실한 자로 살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러나 정작 삶의 현장에 들어서면 이내 그 맹세와 약속은 망각되고 잊혀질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처럼 약속을 배신하고 심지어 아예 망각하고도 마음에는 원이었지만 육신이 약하여 그랬습니다 라고 둘러대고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갈 때가 있죠. 우리는 정말 그것을 조심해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2장 15절 말씀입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말만 무성한 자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작은 것 하나라도 신실하고 진실하게 실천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참되고 진실한 삶을 살기 위해 말한 바를 지키기 위해 손해도 희생도 감수하는 성도다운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능력에 있다고 말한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말을 앞세우는 자들이 아니라 묵묵히 행하고 실천하는 충성된 성도, 능력의 성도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점을 잘 아셔서 오직 행실, 실천에 힘을 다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지혜로운 삶은 다툼의 소재를 아예 없애는 삶이고, 지혜로운 삶은 부지런하며 명철하게 사는 삶이고, 지혜로운 삶은 충성하며 실천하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지혜로운 삶은 다툼의 소재를 아예 멀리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또한 지혜로운 삶은 부지런하고 명철하게 사는 삶인 줄 믿습니다. 또 지혜로운 삶은 충성하며 실천하는 삶이오니 오늘도 지혜롭게, 앞으로도 지혜롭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 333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333장입니다. 330장입니다. 어두운 밤 쉬 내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어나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무고하나 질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지는 해 비끼면 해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나하여도 할 수만 있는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대한민국과 미국을 위해서, 교회 부흥과 비전을 위해서, 목회자와 교육자를 위해서, 교회학교 청년부 목장을 위해서, 성도님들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성도들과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 신앙이 회복되게 하시고 교회가 교회 역할, 성도가 성도 역할을 잘 감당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에 더욱더 기도하며 회개하며 성령 충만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민족을 붙잡아 주시고 교회를 붙잡아 주시고 성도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새로운 대통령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 그 대통령 하나님 두려워하며 정치하게 하여 주시고 모두 일정 국정을 하나님의 주신 지혜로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미국 땅에 살아가는 저희들, 이 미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천국의 신앙의 뿌리를 내린 이 미국이 말씀으로 회복되게 하시고 성경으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이든 대통령을 위해서 모든 정치가 하나님 위하며 정치하게 하시고 경제 안전 책임져 주시고 특별히 COVID-19 확산을 막아주시고 사라지게 하시고 인종차별 사라지고 평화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이 일어나게 하시고 평화가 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속히 전쟁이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과 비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올 한해 예수님을 본받아 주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자라고 하며 가고 있습니다. 전도사역, 구제사역, 중보기도사역 열심을 내어서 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나아가 주님의 말씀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교회 되게 하시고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영 말씀 증거하고 전합니다. 영적 충만 강건함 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지혜를 도하여 주시고 명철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 잘 섬길 수 있도록 겸손함과 아버지 하나님 열정도 날마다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주신 사명 잘 감당하는 저 자신 되게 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학교 영유아부 주동부 중고등부 있습니다. 주님, 그의 영혼들 믿음으로 잘 자라게 하시고 가정에서 교회에서 말씀으로 날마다 무장하며 배워서 귀한 일꾼들로 성장시켜 주시고 사역하는 사역자들 위해 하나님 기분으로 세워주셨사오니 열매 맺게 하시고 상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청년들 현재 주인공들입니다. 주 안에서 비전과 꿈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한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자 목녀님들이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 그들을 통해서 귀한 역사가 날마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모두를 위해서 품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 은혜가 충만함이 일어나게 하시고 본받는 자가 날마다 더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목장에 아버지 하나님 그 세움받았는데 하나님 소망 화평 자비의 본 청년 목장이 살아 움직이게 하시고 지금 팬데믹으로 잘 모이지 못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연락하며 아버지 하나님 간증을 나누고 아버지 하나님 전도 대상자 나누고 기도를 나누고 아버지 감사를 나누고 간증을 나눌 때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속히 정상적으로 모일 수 있도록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 있는 영혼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장성실 집사님, 서성진 집사님 모든 항암 치료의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셔서 차갑게 하시고 완벽하게 치료되게 하시고 예전보다 더욱더 강건한 집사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성도들과 전도 대상자를 놓고 날마다 기도하게 해주시되 기도하고 찾고 권면하고 초청하고 돌아보는 저희들의 삶 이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영혼과 제자 삼는 삶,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그 삶, 전도의 삶 살게 하여 주시고 1인 1명 이상 꼭 증거하며 복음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지마다 하나님 선교사님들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 대신하여서 간 선교지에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보호하심과 역사하심과 채워주심, 늘 은혜가 충만하심 늘 넘치게 도와여 주시옵소서. 여선과 함께 지원하는 탄자니아의 김영백 육명 선교사, 말레이 형광섭 연구사, 그리스 박영란 선교사, 아이티 강영기 선교사, 캄보디아의 김옥자 선교사, 할렘 선교의 박신아 권사님 기름 부어 세워주셨사오니 귀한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저희도 후원하고 지원하는데 매진하게 하여 주시고 함께 보내는 선교사, 지원하는 선교사 역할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마무리 잘하고 한 주간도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지혜로운 삶을 살되 다툼의 소재를 아예 멀리하고 없애고 부지런하며 명철하고 충성하며 실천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한 머리숙인 모든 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저녁 되시고요. 토요일날 새벽에 전교인 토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토요일날 새벽에 힘들지만 여러분 꼭 참여하십시오. 나와서 기도하시고요. 토요일날 새벽 6시에 본당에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